어, 미안해. 엄마 지금 줄 잘 따라가나 확인하고 있어. 기다려. I'm just gonna show. Six. Twenty.
Uh, And forty-four.
I needed just one too. 어, 햇반 세일한다. 대박. 응, 아빠 주세요. 어, 아빠가 놓네. 우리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laughs> 리암이가 넣어줘. 아빠가 뺀대. 아유, 잘했다. 오빠가 꽃게랑 랍스터 보러 간대. 리암아, 오빠, 아빠 부이덕 들어왔다. 우리 리암아, 이거 조개 엄청 크지? 이것도 조개야. 우리 나나이모 가서 부이덕 먹을 때 맛있었지. 어, 잘, 잘 움직이네. 음, 쭈꾸미. 어, 이거는 되게 작은 거야. 되게 작. 어떤 거 먹고 싶어? 어, 모닝빵 가져가. 아빠 카트에 넣자. You want that one? 오케이, 가져가. One is fine. One is enough. 얘들아, 완전 어두워졌다. 알았어. 리암이가 원하는 대로 해. 얘라, 금방 될 거야. 다 됐어요. 음, 맘마 coming. 어디 이거 한번 만들어 보자. 빠지지 말라고 넣어준 거야.
음, only one is okay. 다행히 리암아, 이게 만들기가 되게 쉬, 쉬워.
되게 쉬워?
음, 엄청 쉬워. 그거 먹고 돼?
응.
아니야, 그건 이, 어, thank you. 이거는 여기에다 하는 거예요. 완성, 리암아. 리암아, it's ready. 와, 오늘 다리 멋있다, 오빠, 그지?
어이구, 어이구, 짧은데, 어이구, 짧은데 바로 올렸어.
응, 리암아 다 왔어, 글로.
You never know where you might be needed.
와, 리암아 이거 너무 멋있다. 리암아. 오, so pretty, 리암. 와. Magic boy, we made it. Prize로 ornament 받았네. 색깔이 역시 뽀얗다, 오빠, 그지? 우와, 제대로 된 미역국 뽀얗네.
리암아, 일로 와봐.
리암아, 아빠 뭐 만들었나 보자.
리암아.
오, 맛있겠다. 치즈 엄청 많네. 이거 만드는 걸 안 찍었네.
음.
뭐뭐 들어간 거야? 고기랑.
고기, 다진 고기랑 그리고 양파, 그리고 토마토 소스,
아, 그래서 빨갛구나.
그리고 돈가스 소스.
This! Santa came last night. 어, 일로 들어와가지고 양말들이 다 떨어졌네. 이거 봐. 쿠키도 먹었어. 얘 어때? 좋아?
음.
저거 큰 거, 하얀 거.
이거? 리아, 이거 뭐야? 리아, 뜯어. 우와, 리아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응, 맞아. 리엘이 이거 뜯어봐. 리엘이 거.
Baby, I'm gonna show you.
응, it says jump. 와, 방금 한 겉절이 자태를 봐봐.
너무 crispy하고 불맛이랑 회랑 김치랑 너무 맛있어. 고마워. <laughs> 맛있다.
너무 많아?
아니, 딱 좋아. 짠. 크리스마스에 보답이네.
크리스마스.
애들이 이렇게 일찍 자다니.
아리가또지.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